2014년 성도 양육 과정이 1월 29일 수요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미라클센터 카페테리아에서는 부목자 세미나가 오후 8시부터 열립니다. 성도 여러분의 많은 등록과 참석 바랍니다. GTD 168기 남자기가 2월 23일 주일부터 26일 수요일까지 빅베어 파인크레스트에서 열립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하는 은혜의 자리에 등록하시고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11기 선교학교가 2월 10일부터 매주 월요일 오후 7시 30분 비전센터 108호에서 8주 동안 열립니다. 성도 양육 필수 과정입니다. 성도 여러분의 많은 등록과 참석 바랍니다. 제51기 전도 폭발이 2월 10일 월요일 오후 7시 비전센터 웨딩 채플에서 14주 과정으로 시작됩니다. 성도 양육 필수 과정입니다. 많이 등록하시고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주보와 교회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